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음, 서맥, 음, 심정지 위험성이 있는 서맥 환자에 관련된 음, 내용을 다뤄보고 있는데요. 이전에 이제 아트로핀과 관련돼서 언급을 했었습니다. 아트로핀이 부, 부교감 신경 차단제로서 이 음, 동결정의 흥분성과 방실결절의 전도 속도를 증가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서맥 환자에게서 매우 효과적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음, 일시적으로 심박수를 증가, 아, 증가시키기 때문에 어, 심박동 조율을 같이 하는 것이 이제 더 좋겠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히스다발 이하 쪽에서 발생되는 환자, 어, 히스다발 이하의 방실 차단이 있고 심근경색이 있는 환자, 음, 결론적으로는 허혈성 심장질환이 있는 환자에게서 큐알에스가 좀 확장된 서맥이 있다면 요거는 이제 심실성 빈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라 라는 이야기를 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음, 이 허혈성 심실 질환이 있는 환자에서 그러면 아트로핀 못 쓰면 뭐 할 거냐? 심장 심장 박동 조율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 외적으로 이제 바, 음, 베타교감 신경 수용체 흥분제를 사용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 방실 차단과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쉽게 오늘처럼 오늘 처음 들어가는 내용인데, 완전 방실 차단이 있는 환자에서는 동결정의 흥분만 음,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뭐 아시다시피 음, 완전 방실 차단 같은 경우에는 이 심방과 심실의 조율, 심, 음, 전기 신호가 완벽하게 따로따로 해리된 어, 전기 해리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어, 심실의 심방과 심실이 각자 알아서 전기 신호를 따로따로 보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심, 심방에서 동결절에서 만들어낸 전기 신호가 어차피 이 심, 심실까지 내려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오히려 더 심한 방실 차단을 예방, 뭐 발생시킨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마치 이런 거죠. 여기 동결정이랑 음, 좀 그림을 그립시다. 이렇게 심장이 있으면 여기 동결절이랑 여기 방실결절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히스속이랑 right bundle, left bundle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게 된다면 여기서 전기 신호를 여기서 전기 신호를 딱, 딱, 딱 보내고 있고, 여기서는 딱, 딱, 딱 이렇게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전기 신호로는 방실 결정에, 어, 동결정에서 발생되는 전기 신호는 이 방실에서 들어가지 못하고 차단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이 전기신호는 계속 여기에 쌓이고만 있는 거예요. 물론 전기신호는 뭐 그냥 계속 있는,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이러한 동결정에서 만들어진 전기신호는 방실결절로 넘어가지 못하고 계속 쌓여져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아트로핀을 투여한다? 그러면 앞서 얘기했듯이 이 동결정의 흥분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더 빨리 탁탁탁탁탁 하면서 오, 더 많은 전기신호를 발생시키는데 이게 오히려 방실결절을 못하고 가지는 못하고 계속 머물러 있기 때문에 계속 머물러 있기 때문에 마치 여기에 뭐 구멍이 쌓여 어, 음, 채수구멍에 어, 수채구멍이라고 하나요? 그 하수 그 어, 싱크대 밑에 있는 거, 그 구멍에 마치 많은 양의 음식물이 쌓여서 하, 음, 물이 내려가지 않는 것처럼 여기에 점점점 차단이 심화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에 음, 아트로핀 투여가 불가능 환자에게서 대체 약물을 조금 찾아봐야 되는데 거기에 포함되어 수 있는 것이 에피네프린, 도파민, 뭐 이소프로테레놀 같은 것이 있을 수 있겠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아트로핀 같은 경우에는 알파, 베타 교감신경 수용체 흥분 작용이 있다라는 점, 음, 그리고 투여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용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마이크로그램을 많이 쓰는데요. 킬로그램당 오에서 십 마이크로그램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처럼 심박동수와 혈압 상승 효과가 날 때까지 투여량을 증가시킬 수 있고요. 어, 분당 십 마이크로그램 음, per 킬로, 어, per 킬로그램 이상에서는 혈관 수축의 작용이 더욱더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도파민 같은 경우에는 저혈압에 음, 서맥과 함께 저혈압이 발생한, 동시에 발생한 환자에게서 효과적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에피네프린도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음, 동일하게 도파민하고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뭐 투여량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 마이크로그램 per 킬로그램 속도로 이제 분당 속도로 투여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 또한, 어, 환자의, 음, 효과 역시 이상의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투여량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점. 뭐 이소프로테롤 같은 경우에는 베타교감신경 흥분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는 심박수를 증가시키지만 이 베타교감신경, 어, 신경 수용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산소 요구량을 증가시키거든요.
이 isoproterenol뿐만 아니라 뭐 뒤쪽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베타 교감 신경 수용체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산소 요구량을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의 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말초혈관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저혈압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점. 여기도 용량은 있지만, 음, 용량은 있지만 뭐 그렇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특, 음, isoproterenol이 쓸 수 있는 특별한 경우만 조금 기억해 두십시다. 신장 이식을 받은 환자에서 발생한 환자 서맥의 치료에 효과적이다. 요거 요거만 조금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뭐 도파민, 에피네프린, isoproterenol 이 세 가지 아트로핀 대신 쓸 수 있는 약물 같은 경우, 뭐 에피네프린과 도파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동일하게 보시면 용량은 틀리지만, 어, 환자에게 투여되는 용량은 틀리지만 작용하는, 음, 인체에 작용하는 이 약물, 약, 약, 약리학은 동일하니까, 어, 그냥 너무 하나하나씩 따져가면서 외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것이 이제 심장 박동 조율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하거나 아트로핀에 반응하지 않는 서맥 환자 즉시 경피 심박조율을 시행해야 된다라는 점. 뭐 이전에는 아트로핀 투여와 같이 동시에 해야 된다 말은 말이 있지만, 이제 혈역학적으로 불안정 환자 같은 경우에는 뭐 아트로핀 투여 뭐 이것 또한 중요하지만, 예, 경피 심박동 조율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심전도에서 방실 차단이 관찰되면은 이제 십이 도 심전도로 이 방실 차단이 일 도인지 일 도 일 형이, 이 도 일 형인지 이 도 이 형인지 뭐 삼 도, 음, 방, 완전 방실 차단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아래에 있는 표 같은 경우에는 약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눈으로 훑어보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굳이 다 외우시려고 노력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은 나중에 머릿속에 뭐 정리가 되겠지, 되, 되겠지만요. 일 차적으로 일 차 약물과 이 차 약물로 나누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제가 정리를 조금만 해 드릴게요. 음, 다르게 보시지 마시고, 자, 서맥 환자에게서 일 차 약물로 뭘 쓴다? 아트로핀을 쓴다. 근데 허혈성 심장질환 환자 같은 경우에는 아트로핀을 쓸 수 없기 때문에 허혈성 심장질환에서 큐알에스파가 확장된 환자에게서는 아트로핀 투여가 좀 금기시되기 때문에 이 차 약물을 써야 되는데, 이 차 약물로는 도파민, 아트로핀, 아, 에피네프린, 도파민, 에피네프린, isoproterenol이 있고, 이 도파민과 에피네프린 같은 경우에는 이 알파, 베타 모두 다 작용하기 때문에, 수용체 모두 작용하기 때문에 어, 저혈압 환자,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저혈압이 동반된 서맥 환자에서 효과적이겠다라는 점. 그 다음에 이소프로테롤 같은 경우는 저혈압이 동반되지 않은 서맥 환자나 혹은 심장 이식으로 인해 발생하는 발생한 발생된 심장 이식 후 발생된 서맥 환자에서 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다. 심장 이식 여기다가 써드릴게요. 심장 이식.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이제 음, 분별력을 어, 확인할 수 있는 국시 문제로 좀 나타날 수 있겠다. 음, 매우 책을 정독하지 않는 이상 어, 잘 알아맞추기 힘든 문제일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내용을 넘어갈까 하는데, 이도 이형 이상의 고도 방실 차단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경피 심박동 조율을 시작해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이걸 시작하면서 뭘로 바꿀 준비를 해라? 경정맥 심박동 조율로 바꿀 준비를 해라 라는 거. 여기 또 하나 어, <clears throat> 이 경피 피부 바깥쪽에서 이제 전기 충격을 가해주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의식 있는 환자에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가능한 경정맥 심박동 조율로 전환하는 것이 이제 좋겠다라는 점. 요거는 다시 한번 뒤쪽에서 언급이 될 거기 때문에, 자세하게 다뤄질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이게 이걸 해라, 이걸 어, 경피 심박동 조율을 해라, 경정맥 심박 조율을 해라, 이렇게 이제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순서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심박, 음, 심박수와 혈역학적 변화의 감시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뭐 당연히 서맥 환자라고 해서 무조건 혈역학적인 불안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혈역학적인 안정이 무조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안정에서 불안정, 불안정에서 안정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환자의 서맥을 치료하기 위해, 치료하기 위해서 투여하고 있는, 유지하고 있는 약물의 부작용의 발현도 어, 계속 감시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저혈압 같은 경우에 특히 서맥만 있는 환자는 괜찮지만 이제 저혈압에 같이 이제 음, 초래된 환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예를 들고 있는 것이 이제 급성 하벽심근경색이나 우심실경색이 발생한 경우, 요거는 서맥과 더불어서 저혈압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 서맥과 함께 저혈압이 발생했는데, 이 저혈압을 어, 서맥으로 인해서 저혈압이 발생했는지 아니면 서맥 외에 다른 원인이 더 영향을 주어서 저혈압이 발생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고려해서 음, 처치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빈맥과 관련된 내용들을 진행할까 하는데요. 어, 빈맥이라고 하게 되면 일반적인 정의로는 분당 백 회 이상 빨라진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빈맥은 인체의 보상 기전으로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 이 서맥에, 음, 잘못된 이 심박수, 심박수가 점, 절대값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원래 수축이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면은 이제 그 백 이상으로 떠야 되는데 칠십이면 이거는 음, 정상이 아니라 잘못된 심박수다 뭐 이렇게 하면서 절대값이 아니다라는 계속 강조를 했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음, 빈맥은 대부분 보상 기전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쇼크일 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급격한 운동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 신체에서 요구하고 있는 산소량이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심박동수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게 자연스러운 보상 기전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이 전문심장구조술에서 말하고 있는 이 빈맥이라는 거는 어, 혈역학적인 불안정성을 초래할 수 있는 분당 백오십 회 이상의 빈맥성 부정맥을 응급 치료 대상으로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빈맥의 정의는 분당 백 회지만 혈역학적 저혈압이 동반된 백오십 회 이상의 빈맥 같은 경우에는 긴급하게 치료해야 되는 대상으로 정의 내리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부정맥 같은 경우에는 심실성 빈맥과 심실상성 빈맥, 심실상 빈맥이 될 거, 어, 심실상 빈맥이 포함되어져 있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심실상과 심실성 같은 경우에는 큐알에스의 폭으로 좁냐, 넓냐, 이 두 가지의 기준으로, 어, 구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가지에 따라서 구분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성인에서는 이제 영 점 십이 초, 소아에서는 영 점 구 초 이상이 되면은 확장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숫자는 여러분들이 아마 심전도 칸을 보면서, 어, 구분 짓지 않았나, 구분 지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칸수 몇 칸이면은 그 몇 초다, 뭐 칸수 뭐 세 칸이면 몇 초, 네 칸이면 몇 초, 뭐 이런 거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떠올려 주시면 되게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도 이제 음, 예외적인 상황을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큐알에스파가 확장된 심실상 빈, 심실상 빈맥이 있을 수 있대요. 근데 이거는 예외적이라는 거, 그러니까 통상적으로는 여기에 있는 것처럼 큐알에스 폭이 확장되면 심실성 빈맥, 정상이면 심실상 빈맥, 이게 통상적이다. 정, 그렇지만 정말 간혹, 간혹, 음, 간혹가다 심실상 빈맥인데 큐알에스파가 와이드한 경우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큐알에스파의 규칙성을 보실 건데, 이 규칙성 같은 경우에는 큐알에스파가 불규칙한 경우에는 심방, 세동 혹은 다소성 심실 빈맥, 비틀림 심실 빈맥 등이 있다라는 점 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심방 요거는 아, 여러분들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구글에 하나하나씩 찾아보시면 그 심전도 기름이 보, 그림이 보이니까 그걸 찾아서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전 시간에는 조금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어, 지금은 하나하나씩 어, 보여드리기엔 좀 시간이 너무 지체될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 찾아주시기 바라겠고, 자, 여기 하나 이제 치료와 관련된 내용들을 볼 건데, 어, 심전도 모니터링상에, 이씨지 모니터링상에서 이 tachycardia arrhythmia가 나타나게 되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는 것들이 이제 여기에 있죠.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심박동수를 증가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일반적인 응급처치를 하면서 이제 부정맥이 발생한 원인들을 이제 치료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정맥을 치료할 때는 이제 여러 가지, 몇 가지, 음, 문제점들을 살펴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빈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인체의 보상 기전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라고 예, 말씀드렸잖아요. 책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어, 쇼크의 임상 증상으로 인해 혹은 심부전의 임상 증상, 그 다음에 관상동맥 허혈성 임상 증상, 실신 등 혈역학적 중요한 변화가 초래되었는지 확인한다. 이것이 이제 빈맥을 만드는 원인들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 아, 이것도 서맥이랑 똑같은 건데 빈맥이 발생해서 이 환자가 혈역학적인 문제가 생긴 건지, 혈역학적인 문제가 생겨서 빈맥이 발생한 건지 고, 음, 고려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음, 외상을 조금 예를 들어 봅시다. 제가 차량 사고 난 후에 복강 내에 뭐 출혈이 엄청나게 심해서 저혈압이 왔어요. 그리고 그 보상 기전, 어, 저혈압이 어, 혈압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고 그 보상 기전으로 인해서 예, 빈맥이 발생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출혈로 인한 저혈압이 우선인 거고 거기에 대한 보상 기전으로 적절하게 인체가 반응해서 빈맥이 나타난 거죠. 적절한 겁니다. 이 빈맥은 치료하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죠? 출혈로 인해서 저혈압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빈맥이 발생했다. 뭐 백에 백에 팔십이고 그 다음에 빈맥은 어, 맥박수는 백삼십이 나타났다. 이 빈맥이 잘못된 거라고 해서 빈맥을 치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적절하게 빈맥이 원래 빈맥이 나타나는 게 음, 적절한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항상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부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데 서맥이든 빈맥이든 서맥이 나타나고 저혈압이 나타났는지, 빈맥이 나타나고 저혈압이 나타났는지, 저혈압 때문에 빈맥이 나타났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원인 관계, 어떤 것들이 선행되어서 음, 빈맥이나 서맥이 나타나는지 조금 기억해 볼 필요가 있겠다. 요거를 조금 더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고요. 자, 혈역학적으로 안정적이면 십이 유도를 찍어서 이제 부정맥을 정확하게 감별 진단해서 뭐 이게 심실삼분증에서 피에스브이티냐, 뭐 에스브이티냐 뭐 이런 것도 확인을 해 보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이게 뭐, 음, 심실빈맥이냐, 심실빈맥이냐, 심실상성 빈맥이냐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 여러 가지 어, 음, 부정맥들이 나타나는데 그 부정맥에 대한 치료는 각각의 치료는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감별 진단을 해야 될 것 같고, 십이 유도를 통해서요. 어, 그 이 혈역학적 안정된 환자에서 큐알에스파의 연장이 없고 규칙적이면 심실상성 빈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주신경 수기를 시도하고 난 후에 빈맥이 종료되지 않으면 아데노신을 투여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뒤쪽에 아마 알고리즘 한 번 더 나오겠죠. 어, 환자, 심시, 음, 빈맥 환자를 확인했는데 혈역학적으로 안정되어져 있으면 어, 미주신경 수술기를 한번 시행해보고 안 되면 아데노신 투여, 이렇게 정리를 해 하면 될 것 같고요. 혈역학적으로 불안정 환자는 뭐하라? 전기치료해라.
전기 치료를 하는 것이 이제 어, 환자에게 어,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우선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조금 봅시다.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한 빈맥성 부정맥 환자는 약물 치료에 앞서 우선 전기 심장율동 전환을 시도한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죠. 서맥 환자에서도 이 아트로핀과 전기 신호, 전기 그 경피 심박동 조율 같은 경우가 거의 동시에 진행이 됐었고요. 빈맥에서도 마찬가지. 근데 심정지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제세동을 먼저 시행하는 거. 전기 치료가 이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서맥과 빈맥 같은 경우에는 전기적 문제를 인해서 이 심장의 기능적 저하나 기능적 장애가 생긴 거잖아요. 그럼 전기적 치료가 이 전기적 문제점을 없앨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원인을 찾았으니까, 전기적 문제가 생겼으니까 전기치료가 제일 효과적이겠죠. 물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출혈로 인해 저혈압과 저혈압이 발생했다면, 이건 저혈압이 발생하고 빈맥이 발생했다면 빈맥 치료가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저혈압이 발생시킨 출혈을 조절하는 것이 이제 우선적으로 처치되어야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거는 빈맥과 서맥이 발생 환자에서의 혈역학적 문제가 생긴 상황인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기준점은 이거예요. 혈역학적인 혈역학적 안전성. 안정하냐 불안정하냐에 따라서 치료 방향이 전혀 달라진다는 점. 불안정하면 전기치료, 안정하면 약물치료. 이렇게 봅시다. 안정하면 물론 약물치료가 답은 아니고 이제 심전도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치료는 좀 달라지겠지만 우선 그렇게 정말 단순하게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봅시다. 음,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이 지연시키는 것이 이 cardioversion, 어, 심장 정, 음, 전기 심장 율동 전환을 지연시키는 게 매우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심박동수가 백오십 회 이하이면 빈맥 이외의 원인에 의해서 혈역학적 변화가 초래되는지 확인한다. 여기서 혈역학적 변화가 생긴 원인의, 음, 원인 같은 게 뭐라고 했죠? 앞서서 해, 얘기했던 거. 심부전, 쇼크, 뭐 허혈, 관상동맥 허혈성 임상증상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게 되는 거고, 오십 회 이상이면 이건 빈맥 자, 빈맥의 문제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뭐 병원 내에 음, 전문적으로 이 심장과 관련된 전문의가 뭐 심장내과 뭐 이런 분들 다 있겠지만 응급실 내에는 응급실 내에 항상 이 내과 심장내과 분이 음, 심장내과 전문의가 상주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이제 응급의학과 교수님들이나 혹은 응급의학과 전문의들 아니면 뭐 그 외에 분들이 이제 응급실에서 대기하고 있을 텐데 그분들이 어, 항상 이 상황을 대, 예, 음, 부정맥 환자 중에서 혈역학적인 문제가 불안정성을 띠고 있는 환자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해주면서 이걸 준비해 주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준비되는 동안, 심장율동 전환이 준비되는 경우, 동안에 항부정맥제 약물을 투여해 볼 수 있겠다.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심장율동, 약물 투여를 위한 심장율동 전환이 지연돼서는 안 된다는 점. 아이브이 하는데 뭐 이 환자의 혈압이 워낙에 낮다 보니까 라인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율동 전환 준비가 다 끝날 때까지 못 잡은 겁니다. 그러면 아이브이를 잠시 멈추고 cardio 음, 심장율동 전환부터 시행을 하고 그 다음에 라인 잡으면 되겠죠. 어, 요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음, 다음 시간에 이 알고리즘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